이번에 보여드릴 스텝은 12박자로 하는 제자리 돌기입니다. 앞전에는 남성 혼자 돌았습니다. 하지만 요번에는 여성도 같이 도는 그런 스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는 앞에서 배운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 둘을 하고 손을 이렇게 탁 당겨서 놔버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면 여성도 돌아가겠죠? 자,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리면서 약간 양해 구할 게 있습니다. 제가 제자리 돌기 쓰고 들고 들어가고 그러는 게 약간 좀 거북하게 보이실 수도 있어요. 제가 키가 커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해하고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다시 하나, 둘 하고 손을 잡아다니고 나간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어깨에다 밉니다. 미고 하나, 둘 뛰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여성하고 남성하고 같이 돌아가는 12박자 제자리 돌기를 했습니다.